안녕하세요, 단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어떤 식으로 피로도를 사용해야 되고 어떻게 던전을 돌아야 되는지에 대해 설명했는데, 오늘은 어느 지역에서 파밍하면서 어떤 장비 세트를 맞춰야 될까에 대한 영상입니다. 미리 언급하지만 이 세트가 제일 좋으니까 이걸 맞추세요가 아니라 각 세트별 어떤 특징이 있고 해당 세트를 파밍하기 위해선 이곳에서 파밍하세요 와 같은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일반 던전을 보면 모든 던전에서 에픽 장비를 구할 수 있지만 해당 지역에서 더 높은 확률로 먹을 수 있는 에픽 장비들이 있습니다. 각 지역별 에픽 장비로 어디를 돌아야 그 장비를 먹을 수 있는 확률을 올릴 수 있는지 말이죠. 첫 번째, 매달린 망루는 특산물로 망가진 기계 캡슐입니다. 어느 말괄량이의 탐사복 세트, 모든 타입 피해 증가와 모든 속도 증가의 특징을 가졌으며 포이즈닝 퀸 스파이더 세트는 상태 이상 데미지, 그 중에서 중독, 엘팅 메모리얼의 기억 세트, 십오 레벨에서 삼십 레벨의 스킬 공격력 증가 옵션이 있고, 개구쟁이 호문쿨루스 세트, 모든 타입 피해 증가, 모든 속도 증가의 특징이 있으며 해당 장비들을 먼저 습득하고 싶다면 매달린 망루에 파밍을 하시면 되고, 두 번째, 루크 린제는 특산물로 스페쿨룸 파편, 거인의 스페쿨룸 아이언 세트는 모든 타입 피해 증가 외 방어 유틸의 특징을 가졌으며, 어둠을 쏘아내리는 자 세트는 모든 타입 피해 증가 외에 각성기 강화의 특징이 있고, 섬뜩한 빛의 관리자 세트는 상태 이상 데미지, 그 중에서 출혈, 중독의 특징이 있고, 라이트닝 에너지 코어 세트는 상태 이상 데미지, 감전과 화상입니다. 마찬가지로 해당 장비들을 먼저 습득하고 싶다면 루크 린제 파밍을. 세 번째, 강철의 브라키움. 특산물은 망가진 강철 톱니바퀴입니다. 수호자의 초합금 세트는 파티원의 속강을 올려주는 시너지 장비고, 스티키 애시드 웨폰 세트는 마찬가지로 시너지 장비이고 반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부식된 메탈기어 세트는 모든 속도를 증가시키면서 반각도 도움이 되는 마찬가지로 시너지 장비, 철갑을 두른 탑의 수호꾼 세트, 파티원의 속강을 올려주는 시너지 장비입니다. 보시면 강철의 브라키움은 이렇게 시너지 전용 던전이라고 보시면 좋고, 망가진 강철 톱니바퀴 또한 해당 장비, 이 시너지 장비들을 제작할 수 있는 제약 재료이기 때문에 시너지 유저분들은 이 던전을 도는 것을 강력 추천하며, 혼자 돌기 힘들다면 파티로 도는 것을 추천하는데, 시너지 둘이 가든 셋이 가든 충분히 빠르다는 점이니 파티 구인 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어차피 딜러들은 여기를 갈 일이 별로 없고 대부분이 파티원들이 시너지로 구성되어 있을 겁니다. 그냥 다같이 가셔도 편하게 빠르게 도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셀러맨더의 화로. 특산물은 강철 화로의 파편으로 섬뜩한 강철 용 세트는 상태 이상 데미지 출혈을 막고 있고, 익스플로시브 버닝 스톤 세트는 상태 이상 데미지 화상이고, 화력개조 탄띠 세트는 모든 타입 피해 증가 및 쿨 타임 감소입니다. 깊은 불구덩이의 섬멸자 세트는 무큐기, 이제 무큐를 사용하는 그런 기술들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장비 세트입니다. 다섯 번째는 빛의 연화장. 특산물은 빛의 저장소로 빛의 헌신자 세트는 쿨 타임 초기화의 특징을 가진 리뉴얼 인피 세트라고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여명을 쏘아 올리는 자의 세트는 상태 이상 데미지, 감전, 신비로운 빛의 소용돌이 세트는 모든 타입 피해 증가와 이제 보호막을 좀 부여해주는, 허영 속 어둠의 피조물 세트는 쿨 타임 감소 세트입니다. 여섯 번째, 왕의 서고. 특산물은 마누스 메모리얼로 콰트로 카시테움 세트, 모든 타입 피해 및 쿨 타임 감소, 그란데 전투기가 파츠, 모든 타입 피해 및 회피 이동, 긴급 회피죠. 요거의 쿨 타임 감소, 콰트로 마누스 연산장치 세트, 모든 타입 피해 증가인데 좀 강화를 요하는 그런 세트고, 부정한 빛의 우상 세트 또한 모든 타입 피해 증가인데 마찬가지로 강화를 좀 요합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헬 던전, 주간 던전, 일반 던전 파밍하면서 exceed 장비를 먹었고 그 exceed 장비 위주의 세트를 맞춘다면 세트에 맞는 해당 지역에서 파밍을 하시면 더 빠르게 세트 완성에 도움이 되겠죠. 다른 재던전이나 레이드 등 컨텐츠를 진행하려면 일단 세트는 완성하고 효과를 누려야 하니 먼저 보이는 세트를 완성하여 착용한 뒤 게임 플레이를 즐기면서 본인이 원하는 그림에 걸맞는 최종 세팅으로의 교체를 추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곰바!